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번 시간에 저희가 뭐 했죠? 바로 이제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했는데 이게 끝나지가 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총 3편에 걸쳐서 찍겠다라고 했는데 아유, 15편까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요즘에 야근이 너무 많아가지고 공부할 시간이 없거든요. 강의 준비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15편까지는 안 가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길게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오늘은 짧게나마 이제 저희가 할 건데 뭘 할 거냐? 바로 투자자의 구분에 대해서 저희가 다룰 거예요. 투자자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전문 투자자가 있고 그리고 일반 투자자가 있습니다. 이 전문 투자자는 전문성하고 위험 감소 능력이 있는 투자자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이제 전문 투자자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 일반 투자자가 있는데 일반 투자자는 전문성하고 위험 감소 능력이 없는 투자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는 두 개가 있다. 전문하고 일반 투자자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전문 투자자는 크게 세 개로 나뉘는데 바로 절대적, 상대적, 자발적 이렇게 나뉩니다. 그래서 절대적 이제 전문 투자자는 뭐냐라고 하시면 일반 투자자 대우를 절대 받을 수 없는 이 절대적, 아우 절대적이죠. 네, 절대적 전문 투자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뭘로 외우냐? 국금자 아니면은 금국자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러니까 금융기관이나 국가나 아니면 자금 운용 노하우가 있는 이제 기관들은 이제 일반 투자자로 대우를 받을 수가 없어요. 아주 절대적인 전문 투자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국금자라고 외우셔도 되고 이제 금국자라고 외우셔도 됩니다. 그래서 국가, 금융기관, 자금 운용 노하우가 있는 기관은 일반 투자자 대우를 받을 수 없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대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상대적인 거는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의사에 따라서 일반 투자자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뭐라고 한다? 상대적 전문 투자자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적 전문 투자자에는 이제 뭐 이런 게 있어요. 장외 파생 상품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장 바깥에 있는, 거래소 바깥에 있는 파생 상품, 이 장외 파생 상품 거래 시 별도의 의사표시가 없으면 이제 일반 투자자 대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일반 투자자 대우를 하는 기관들이 뭐냐? 장외 파생상품 거래 시 별도의 의사표시가 없으면 일반 투자자 대우를 하는 기관은 바로 해주지, 이것 좀 해주지 이 기관입니다. 그래서 해외 주권 상장 국내 법인, 그리고 이제 주권 상장 법인, 그리고 지방자치단체는 장외 파생상품 거래 시 별도의 의사표시가 없으면 일반 투자자 대우를 해요. 그래서 주권상장 법인, 해외 주권상장 국내 법인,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해주지, 해외 주권상장 국내법인, 주권상장법인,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이렇게 세 개 기관은 장외 파생상품 거래 시 별도의 의사표시가 없으면 일반 투자자 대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자발적 전문 투자자가 있어요. 자발적 전문 투자자는 금융위원회, 저희가 금융위원회는 이제 뭘 한다고 그랬죠? 앞에 한번 잠깐 가볼까요? 금융위원회는 무엇을 하는 기관이냐? 금융에 관한 정책 및 제도를 담당하고 이제 9인 이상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저희가 얘기를 했어요. 정책 및 제도를 담당하는 뭐? 금융위원회에서 확인한 다음에 2년간 적용합니다. 이 자발적 전문 투자자의 경우는. 그래서 자발적으로 전문 투자자 대우를 받고자 하는 자에 한해서 금융위원회가 확인 후 2년간 적용하는 게 바로 뭐다? 자발적 전문 투자자다. 그래서 우선 법인 같은 경우에는 100억 원 이상의 금융투자잔고를 보유해야 이제 자발적으로 신청을 하고 금융위원회에서 확인한 다음에 2년간 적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이 있어요. 법인 말고 개인이 나도 자발적 전문 투자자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면은 필수적인 게 있어요. 바로 이 투자 경험이 있어야 되는데요. 이 투자 경험이 금융투자상품 월말 평균 잔고 5천만 원 이상이 1년 이상의 기간 중 5년 중 1년 이상의 기간이 이제 5천만 원 이상 이제 월말 평균 잔고가 금융투자 상품으로 유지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월부터 12월까지 이제 통장에 5천만 원 계속 파킹해 놔야 된다. 뭘로? 주식으로. 그래서 이제 요즘 같은 이제 미국장이 막 20% 떨어지는 이럴 때 이제 전문 뭐 자발적 전문 투자자 돼보겠다고 이렇게 발악하면은 돈 다 날려먹겠죠. 네, 이러면은 큰일 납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 투자자 하셔라. 요즘에 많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5천만 원 이상을 1월부터 12월까지 넣으시면 안 돼요. 물론 이렇게 넣으시고 이제 전문 자발적 이제 전문 투자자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고요. 5천만 원 이상 1년 동안 넣기, 그 최근 5년 중에. 그리고 이제 여기 세 개 중에 하나를 택해야 돼요. 그래서 소득 기준이 직전연도 소득액 1억 원 이상, 연봉 1억 정도는 돼야 이제 자발적 전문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배우자 포함해서 1억 5천 이상이면 되는데 둘이 8천만 원 또는 이제 7천만 원 이제 모아야 이제 이 소득 기준을 충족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자산 기준이 있어요. 자산 기준은 부동산하고 임차보증금하고 부채 제외하고 5억 원 이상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뭐가 된다? 자발적 전문 투자자가 된다. 근데 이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또 금융위원회에 이제 확인 후 2년간만 적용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1억 원 이제 연봉 찍었다고 해도 실직하면은 그냥 바로 자발적 전문 투자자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자산 기준도 이제 5억 원 이상 충족시켜야 이제 좋은 거고요. 그리고 전문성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죠. 이게 뭐냐? 해당 분야 1년 이상 종사한 사람입니다. 회계사, 감평사, 변호사, 변리사, 세무사 너무 어려워요. 근데 뭐다? 투자운용 인력이 여기 있네요. 투자운용 인력, 재무위험관리사, 합격자. 아, 합격자면 합격만 하더라도 이 시험 합격만 해도 전문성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투자운용 인력이나 재무위험관리사 1년 이상 금융투자업에 등록돼 있거나 5천만 원 이상 이제 주식에 보유하고 있으면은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확인한 다음에 2년간 적용하는 게 뭐다? 자발적 전문 투자자다. 아유, 너무 어렵죠? 이렇게 매우 매우 긴데요. 이런 거 하지 말고 일반 투자자 합시다. 그래서 일반 투자자는 뭐냐? 전문성도 없고 위험 감수 능력도 없는 사람들을 일반 투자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절대적 일반 투자자하고 상대적 일반 투자자가 있는데 절대적 일반 투자자는 전문 투자자가 아닌 투자자 전부를 말해요. 그래서 상대적 일반 투자자는 일반 투자자 대우를 받겠다고 하는 상대적 전문 투자자를 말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이 투자자의 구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 어떠셨나요, 여러분? 벌써 이제 시간이 여기 위에 보이시면은 오후 11시 50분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이제 자고 내일 일어나서 출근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얼른 이제 씻고 잠 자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봬요.